이건 운명인가? <laughs> 장전 너무 오래 걸려. 아, 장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뭐, 연막이 왜 우리 집 앞에 햇소리 나는데?
W said 사람 잡음.
얘 차 타고 다시 가요? 차 타고 돌아가는 중? 내 시점 앞으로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. 절로 간다, 절로 간다. 누가 나 열심히 쐈는데, 근데 뒤에? 누구였을까? 어우, 쉣. 나 쏘던 애는 어디 있지? 지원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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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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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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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살았다! <laughs> 뒤질 뻔. 아우, 실핀데. 옥상, 옥상, 옥상. 옥상에 있어요?
W said, 어디, 옥상.
여기쯤에. 여기 아니면 여기. 여기 둘 중 하나였어. 둘 중 하나. <laughs> 나이스 샷. <laughs> 피해 복수다, 이놈아. 응? 아까 멀리 차 타고 가는 애는 어떻게 됐을까?
W said, 냥님도 올라오실.
어? 지금 거진 다 잡지 않아? 어, 여기 위에 알 있는 것 같은데? 내, 내 머리 위에?
저 친구 버렸냉.
앞에? 아이고, 내가 맞춘 건가? 제가 맞춘 건가?
W said, 차 찾아봄.
차고지 없으면은 여기 좀 있나? 여기 밑에 쪽에 우아즈 가끔 젠내는 것 같은 차, 차량? <clears throat> 그래? 없나? 어? 음, 안 보이는걸? 안 보이는걸? 너무 멀리까지 안 보이는걸? 얘 없네요. 어차피 포친키 끝자락이니까 뛰겠습니다. 어이, 보급 저 앞에, 바로 앞에 떨어지네. 어? 여기쯤? 자기장 온다. <laughs> 씨, 레드 존이다. 레드 존의 자기장? 쉽지 않거든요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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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강남역, 강남역이네. 험팡차. 아유, 멀어.
혹시 막 요, 여기서부터 한 여기, 여기까지 보급 떨어졌을 것 같은데 보이나요? 이미 연기는 다 끝냈을 것 같긴 한데. 얼추 고, 고라인? 아니다. 여기에서 여기였나? 아, 이거 하여튼 뭐 비슷한 라인이긴 했어.
W said 안 보임.
음, 생각보다 더 멀리였나? 산에 있나? 총소리? 님 방향 쪽에서 나왔네? 달리다 끝나는 건가 오늘? 갓카이냐 어디야 이거? 아, 왜 또 내가 중앙이야. 바위 뒤에 핑 찍은 데로 가죠? 아, 이동한다 이동한다 왼쪽으로. 나이스 샷. 꽝. 나이스 샷. 총소리 좀 난 곳이에요 여기.
W said 보급이 여기 어딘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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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아니에요? 여기 어디? 나 여기 어디로 봤는데? 여기서부터? 더 넘어가야지 있나? 어우 야. 산 너머 어디로 봤거든? 저 능선 너머에 있나 설마? 음, 잘못 찍은 거. 산에? 산에? 어우 야 이씨. 마력 개 좋은 거 봐. 오, 안타깝게도 사람은 아니었고. 어우씨, 오늘은 좀 고급 차, 차소리? 백이십 방향? 부활?
W said 헬기.
어디로 지나갔지? 떨어지는 애들 안 보이는데? 아직 안 떨어졌나?
아직 매달림.
아, 그러네. 떨어졌다. 저기 창고 쪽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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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편. 네. 어, 아니구나. 아! <laughs> 차 조심, 차 조심, 차 조심, 차 조심, 차 조심! 선생님, 차, 차, 차! 차! 어, 어, 안 살려줬어요.
차가 이걸.
한 방에. 아니, 이거 살짝 치였는데 이거 보험사기 아닙니까 이거? 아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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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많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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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<clears throat>
저 무면허라. 보험은 크흠.
아허. 차 차 차 타고 이동한다 저기. 저기 이동 확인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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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도 이동하고 바- 낙하산도 내려갔어요 지금. 어. 차 오른쪽으로 계속 가는데?
부활함.
그러니까 여기 창고 쪽은 부활이고 오른쪽
핑 찍으네.
오른쪽으로 차가 이동을 했는데 그 차가 어디로 갔을까? 일단은 사람이 최소 두 명 있고.
애답.
이거 보급 떨어진 거 먹었나 보네 어딘가에. <clears throat> 아유, 그냥 내려가기가 좀 뭐한데? 여기가 애매하긴 한데. 어, 온다. 총소리 들리죠? 그쪽 부분에? 이거 아플 텐데?
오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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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어디야? 탕탕 소리 나는데 지금? 앞에? 내 앞에? 어우. 좋아요. 이 정도면 무난해요. 딱 봐도 제 집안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오만 팔천 퍼센트. 아. <clears throat> 일로 왔나? 안 왔나? 선생님 어디까지 가십니까? 어? 뭐하니 얘? 음주운전인가? 보급 바로 옆에? 보급 바로 위에? 하나 남았는데? 네 친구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와. 나이스. <laughs> 어우, 엠지쓰리. 무난했네요. 무난했어. 무난 무난. 후딱 한 판 더 하죠.